일본 자동차 산업이 경차 카테고리의 배터리 전기차 기술력을 더하며 경쟁력을 다져나가고 있다. 특히 기존 완성차 제조사들을 제치고 이브이 스타트업 도전이 이어지면서 대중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 대표적인 경우가 일본 전기차 스타트업 케이지모터스다. 일 인용 초소형 이브이 미봇 메벳을 내놓고 일본 경차 부문 다크호스로 떠올랐다. 단순한 설계 상품성, 가성비 극대화를 표방한 이브이이지만 잠재적 수요층을 급속도로 빨아들이고 있다. 미봇은 작고 앙증맞은 실내를 갖춘 초소형 이브이로 최대 속도 시속 육십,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 백인 차량이다. 가격은 세전 기준 백만 엔 약 구백사십이만 원. 일본 경차 전기차 부문 대장 모델격인 닛산 사쿠라와 비교하면 말 그대로 절반 가격. 미봇은 경차는 클 필요가 없고 일 인 일 차, 전기차 필수 시대가 도래할 걸를 내다보고 개발된 신개념 경차다. 전기차 개발 스타트업 관계자는 작은 초소형 경차를 누가 사냐, 돈이 안 된다는 생각은 이제 옛말이라며 늦었지만 투자 지속해야 하고 정부 역시 이런 스타트업을 키워야 일 인 가구 증대 흐름에 발맞춘 초소형 배터리 전기차 개발력이 올라갈 수 있다고 말했다.